안녕하세요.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. 요즘에는 생리의 시작인 초경의 시기가 전 세대에 비해 앞당겨졌습니다. 한방에서는 이를 화로 인해 열매가 충분히 익기 전에 미리 열리는 것에 비유합니다. 스트레스와 고지방, 고열량 음식 등이 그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초등학교 고학년인 오, 육 학년 때 초경이 오는 학생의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. 문제의 생리의 시작은 빠른데 몸의 성장은 아직 충분치 않기 때문에 생리가 자리 잡는 동안에 생리통과 생리불순이 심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또 아직 키 성장이 활발하게 이루어져야 하는데 생리통을 유발하는 원인이 성장을 부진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즉 생리통의 문제는 여성의 건강 상태를 반영하는데 심한 생리통은 전체적인 건강의 균형이 깨졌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생리통과 성장치료는 같은 방향으로 향하게 됩니다. 앞선 영상들에서 초경 후 생리통의 원인을 크게 몸에 혈이 부족하여 생리통이 생기는 경우, 스트레스로 인해 기가 차하여 통증이 심해지는 경우, 선천적으로 충임액이 허한 경우, 비위가 약하여 생리통이 생기는 경우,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즉 성장을 위한 물질인 혈이 부족하거나 물질을 소화시키고 흡수하는 능력이 떨어지거나 스트레스 때문에 호르몬 분비가 원활하지 않는 상황은 성장 부진과 생리통 치료를 위해 공통적으로 해결되어야 할 문제들입니다. 제가 항상 초등학생이나 중학생 따님을 둔 부모님께 던지는 질문이 있습니다. 우리 몸이 힘든 상황이 되면 외형적인 키의 성장과 내부적인 장부의 성장, 어디에 초점을 맞출까? 입니다. 더 세밀하게 들어가면 한정된 에너지를 키에 보낼까요? 아니면 자궁에 보낼까요? 라는 질문입니다. 그리 멀리 가지 않아도 우리의 할머니 세대와 자녀 세대를 보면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인체에 한정된 자원을 자궁 쪽으로 보냈기 때문에 윗세대의 키가 그리 크지 않은 대신에 지금의 우리 세대가 존재하는 것이 아닐까요? 생리통이 자궁 쪽의 문제를 알리는 신호등이라면 이를 해결해주면 성장으로 갈 에너지가 그만큼 더 확보되는 것입니다. 생리가 시작되고 아무 문제 없이 잘 진행된다면 성장에도 큰 영향을 주지 않을 것입니다. 그러나 생리통이나 생리불순이 심한 상황이라면 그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 주어야 남은 성장 여력이 발휘될 수 있습니다.
사춘기 따님을 둔 부모님께 오늘 드린 말씀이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